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7장 8절에서 13절 말씀. 신명기 17장 8절에서 13절 말씀. 내 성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소하여 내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당시 재판장에게 나아가서 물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네게 가르치리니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의 뜻대로 네가 행하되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대로 삼가 행할 것이니 곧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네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율법의 뜻대로 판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지난 주간에 일일 성신에게도 절하지 말라, 우상숭배의 죄에 대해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드리지 말아야 할 제물, 하나님 앞에 드리지 말아야 할 흠이나 악질이 있는 제물은 하나님 앞에 드리지 마라. 그리고 이 일일 성신에 대한 말씀을 하면서 연약한 여성도 동정이 베풀어지지 않을 것이다. 우상숭배에 대해서는 연약한 여성도 관계가 없다. 그래서 결국 공개적으로 돌로 쳐 죽이라. 두세 사람의 증인으로 그렇게 경계를 삼아라. 자, 그 말씀 이후에 율법의 뜻대로 오늘 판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판결대로 행하고 따르고 행해야 할 것이다. 이스라엘 중에서 무법의 행함이 없어지고 악을 제하여 버리기 위한 하나님의 의도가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제사장과 재판장에게 물으라는 것입니다. 8절을 다시 봅니다. 내 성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소하여 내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서로 간의 고소, 서로 피 흘리고 서로 다투고 구타한 것에 대한 고소 사건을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느냐, 판결하기 어려운 일. 이 말은 지방법원에서 대부분 그렇게 진행을 하는데 판결하기 어려운 곳, 이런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판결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9절에 보니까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당시 재판장에게 나아가서 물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네게 가르치리니. 제사장과 당시 재판장, 자, 7명 또는 23명의 재판장으로 구성되어졌습니다. 신명기 16장 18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냐, 이 제사장과 당시 재판장에게 나아가서 물으라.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가르쳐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 그 지도자를 통해서, 앞서 세우신 지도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판결을 해 주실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판결대로 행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10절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들이 내게 보이는 판결의 뜻대로 내가 행하되 그들이 내게 가르치는 대로 삼가 행할 것이니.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상급 재판장이 설치된 예루살렘 중앙성소를 말하는 겁니다. 그들이 내게 보이는 판결대로, 그들이 누굽니까? 제사장과 재판장이 보이는 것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하느냐, 가르치는 대로, 그들이 가르치는 대로 삼가 행할 거라. 11절에 곧 그들이 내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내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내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율법의 말씀을 적용한 하나님의 뜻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말하는 판결대로, 구체적인 판결을 하는 말씀에 따라 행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지도자를 통해 주시는 말씀대로 중요한 선택과 결정과 행동을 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좌우로 치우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11절 하반절에 보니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보이는 판결을 어기게 되면 결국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게 되어집니다. 12절에 보니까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무법하게 행하고 듣지 아니하거든 여러 사람 중에 이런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이들의 말을 듣지 않는 것은 결국 여호와께 불순종하는 것이다. 악을 제하여 버리라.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고 하십니다. 13절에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그야말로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행하지 않는 반면교사로 삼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율법의 뜻대로 판결이라는 말씀을 적용해 보면요, 제사장과 재판장은 결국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의 판결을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인도를 받아야 될지 잘 모를 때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에게 묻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판결대로 행할 것이라 말씀을 적용한 하나님의 뜻대로 지도자의 말씀대로 중요한 선택과 결정과 행동을 하는, 그러면서 좌우로 치우치지 말아야 돼요. 자신과 세상의 기준, 자신의 기준, 세상의 기준대로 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호와 앞에 섬기는 자에게 불순종이 아닌 순종을 해야 되겠습니다. 공동체 전체 유익을 위해서 제대로 된 인도를 받아야 할 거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